여러분은 지금 보드게임을 언택트하고 컨택트하게 계시기는 G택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G뿔의 호스트 진시월입니다.
같이 게임하는 폴리입니다.
1부에 이어 2부도 저희 둘이서 게임을 할 건데 2인플 게임으로 유명한 게임 알고 계시는 거 있나요?
뭐 많죠. 여태 저희가 해온 게임들 대부분이 인플 게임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2인플하면 뭐겠습니까? 커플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커플이신가요?
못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안 하는 겁니다.
최근 연애가 언제죠?
<laughs> 대답해야 되나요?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 예. 안타깝네요. 아무튼 그래서 보드게임 카페에서 커플들에게 많이 추천한다는 바로 그 게임을 2부 게임으로 준비했습니다.
그 게임이 뭔가요?
그것은 바로 자이푸르입니다.
자이푸르는 상품 무역을 통해 최종적으로 가장 훌륭한 무역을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공급처에 카드 5장이 깔리고 각 플레이어는 5장씩 카드를 받습니다. 플레이어는 처음 받은 카드 5장 중 낙타 카드를 손에서 내려놓고 공개합니다. 처음부터 차례를 진행하며 플레이어는 자신의 차례에 3가지 행동 중 하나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행동은 공급처에서 원하는 카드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때 가져오는 카드가 상품 카드라면 단 한 장만 가져올 수 있으며 손에 최대한 댈 수 있는 상품 카드의 수는 7장입니다. 반대로 공급처에 있는 낙타 카드를 가져오기로 했다면 공급처에 있는 낙타 카드를 전부 가져와 자신의 공간에 보이도록 놓아둡니다. 이렇게 카드를 가져오면 덱에서 카드를 뒤집어 공급처의 카드가 5장이 되도록 맞춰 놓습니다. 두 번째 행동은 공급처에서 상품을 교환하는 것입니다. 플레이어는 자신의 카드와 공급처의 카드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때 교환하는 카드의 수는 2장 이상이어야 하며 공급처에서 가져오려는 카드와 자신이 내려는 카드가 일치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핸드 제한인 7장을 넘기도록 교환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행동은 손에 든 상품 카드를 판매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상품을 골라 판매합니다. 판매한 카드는 버리는 무덤으로 가고 판매한 상품과 동일한 색상의 승점칩을 가져옵니다. 빨강, 노랑, 파랑색 카드는 2장 이상씩 묶어서 판매해야 하며 마찬가지로 판매한 상품의 수에 따라 같은 색상의 승점칩을 가져옵니다. 승점칩은 처음에는 높은 점수를 주다가 점점 낮은 점수를 줍니다. 3장, 4장, 5장으로 카드를 묶어서 판매할 경우 해당하는 추가 승점칩을 얻습니다. 추가 승점칩은 종류에 따라 일정 구간에 다른 점수로 되어 있으며 어떤 점수를 얻을지는 랜덤입니다.
공급처에서 세 종류의 승점칩이 고갈되거나 공급처의 카드 덱이 모두 소진되면 즉시 게임이 끝납니다. 게임이 끝날 때 낙타 카드를 많이 보유한 플레이어는 낙타 승점 5점을 받습니다. 보다 많은 승점을 가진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자이푸르는 3판 2선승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2승한 플레이어가 나올 때까지 게임이 반복됩니다. 상품 카드는 동일 색상의 승점칩보다 한 장 더 많으니 이를 유의해서 플레이해주세요.
아, 명승부였다.
어,
이거는 유력했다.
아니야, 금이냐. 난 금이다.
낙타 때문에 진 거 잊었어? 낙타 챙겨.
그래. 아! <laughs> 괜히 챙김? 아니야?
낙타 챙겨. 낙타 챙기라고.
못 가져오잖아, 이거. 아,
샌드도 풀인데 팔아야지 뭘 가져오려 그래. 욕심이 너무 많네, 이 사람.
아,
감사요. 개쩌네. 아씨, 여기 맛집이네요.
하나 참네.
개꿀, 개맛집이네, 여기. 와씨.
엄매? <laughs> 뭐하는 짓이야.
여기, 아, 졸라 맛집이었네, 여기. 개꿀띠.
어, 아주 신났네.
드셔보셔. 드셔보셔! 먹네.
<laughs>
그걸 먹네. 설마 설마 했는데 그걸 먹네. 방금 뭐였냐? 네, 물 마시다가 갑자기 놀랬는데 방금 뭐였냐?
팔았, 금 팔았는데요.
그물빵 하세요?
아, 나 금, 그래. 하나 나올 줄 알았지.
아씨.
아끼다 뚱뜨기 전에, 아끼다 뚱뜨기 전에 팔아버린다.
아이씨.
아씨.
아, 근데 왜 저기서 나오냐.
아씨.
어? 초반에 좀 없어졌어야지.
아씨. 이제 게임 끝내네? 와! 근데
아니, 씨! <laughs>
왜 내가 이기지? 이게 선후로 나눠져서 이기나봐.
그런가?
네가 선플레이였잖아.
아.
그리고 그 전판에도 네가 선플레이였잖아. 그래서 진 것 같은데?
그렇군. 이런 또 동점 승부였네요. 아, <laughs> 미치겠네, 이거.
후달렸네, 씨발.
<laughs>
뻔했네. 아, 개 후달렸네, 진짜.
후달려? <laughs>
아, 두 개를 처먹어? 아씨.
아, 이거지. 아이.
와, 씨.
<laughs> 이히히래. 그렇지. 아직 신에게는 두 마리의 낙타가 남아있어.
와, 좆될 뻔했다. 와. 에바 참치요.
가져올까? 다시 가져.
뿌숑, 뿌숑, 뿌숑.
이런 식빵. 자, 아이,
몇 개를 판 거야?
네 개요.
갑자기 왜 뭉텅이로 뭔가 사라졌냐, 왜? 여기 있던 거 다 어디 갔어? 씨발, 이렇게 팔아봤자 뭔 소용이야. 제가 금 팔면 끝인데.
이상한 짓 하시네. 자, 과연 빨간색이 몇 개 나올까? 걸어보는 거야. 안 나왔네?
안 났네? 에바지.
이거 가져온다고?
에다나 먹어라, 새끼야.
와우.
저걸로 5점 먹느니 추가 토큰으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았어.
멋진 전략이군.
아, 발등에 불 떨어졌다. 발등에 불 떨어졌다. 됐다. 안 돼! 아, 같은 야. 아, 이제 지는 거 아니야? 이번 판은? 느낌이 쎄한데?
어, 지금 코인이 두 개. 하나가 다 죽났고.
<laughs> 왜 내가 갈 때마다 빨간색 나와.
<laughs> 와, 씨. 낙타를 가져오면 손해는 안 볼 것 같은데. 그래도.
와, 미쳤다. 방금 네가 가져간 은은 쓰레기야.
이런. 빨리 팔아서 끝내야 되겠다.
와, 6점 차 졌네. 아. 낙타만 나한테 있었어도 내가 이기는 건데.
아씨, 카드 누가 섞었어 이거. 아,
개쩔어.
누가 섞었어?
개좋아. 개좋아. 야, 이 정도면은 아레나에서도 이기지 못하게 하는 거 아니야?
어떤 손 잘린 새끼가 이거. 아, <laughs> 카드 졸라 못 섞네 진짜. 아씨, 이거 누가 치워 섞었어 이거. 아, 참네. 어이가 없어가지고. 와, 나 이래도 되는 거야.
하세요. 뭐야? 색깔이 무지개색이야?
이 개색이야.
무지개색은 네 색 아니야?
응. 뭐 그렇다고 해. 뭐 그렇다고.
개색이야? <laughs> 아, 이 뭐야 이게? 풀이네? 응, 못 먹어. 응, 프렌드 못 먹어. 먹네? 저걸 먹냐, 씨.
예조라 임마. 얼마나 카드가 거지 같으면.
나가. 아이씨. 죽사나 먹겠어, 낙타로.
죽사나 내가, 아 잠깐만. 잘못했다고 죽다 이거. 낙타 나에게 힘을 줘. 낙타 좋아. 아, 나 미친 낙타 진짜 이거. <laughs> 아, 아우, 저 빨간색 눈앞에서 사라져버리네 저거. <laughs>
미친 낙타! <laughs>
아,
우리 낙타한테 왜 그래요? 낙타가 그럴 수도 있죠. 안 그래요?
낙타 이래서 안 됩니다.
야금야금 점수를 쌓다. 가져와?
어?
아, 씨발, 낙타!
<laughs>
아, 씨발, 낙타.
낙타한테 왜 그래요? 낙타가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아, 씨발, 낙타. 아.
아, 나 또 존나 네.
제발. 아이고. 중요한 시기에, 씨.
중요한 시기죠.
난 덜 가져왔다. 오잉? 아이고, 씨. 가만있어. 카드 3장밖에 안 남았잖아. 야, 언제 이렇게 됐냐. 카드가. 아야, 카드 섞은 새끼 진짜 가서 때려줘야 돼. 뭐야? 걸어봐? 아니면 은을 해서. 간다!
아! 졌네?
야!
아저씨. 아, 씨발, 아까 들고 있었어야 됐네! 아, 나.